Welcome to YouTube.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스포티지, 바로 이 놀라운 에스유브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층 더 진보된 디자인, 향상된 기술력, 그리고 편의성과 안전성 모두를 겸비한 이 차량은 과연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처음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재설계되었으며 전조등과 주간주행등은 슬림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tiger nose 그릴의 변화는 기존 모델보다 훨씬 입체적이고 대담하게 다듬어져 브랜드의 정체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차체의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을 주며 공기역학적으로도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측면에서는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고급스러운 휠 디자인이 눈에 띄며 후면부로 이어지는 실루엣은 SUV 특유의 강인함과 함께 스포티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리어 램프는 입체감 있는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차량의 외관은 한층 더 현대적이고 다이내믹하게 변화되었으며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자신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의 인테리어는 프리미엄 감성과 첨단 기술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입니다. 운전자 중심의 구조로 배치된 이 디지털 클러스터는 다양한 주행 정보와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터치 반응도 매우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최신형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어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 옥시포트, 그리고 다양한 스마트 스토리지 공간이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과 고급 직물로 마감되어 있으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열 공간 또한 성인 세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포티지는 powertrain 선택도 다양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으로 안정적인 퍼포먼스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연비는 물론 친환경성까지 고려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모터의 토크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도 민첩하고 부드러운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하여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부드럽고 탄탄하게 조율되어 도심은 물론 고속도로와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 반응도 정밀하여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최고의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인식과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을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개선되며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기본적인 주행 보조 기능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에이치디에이 투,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느끼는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반자율 주행 기능은 실시간으로 차선을 인식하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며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줍니다. 환경에 대한 기아의 고민도 이 차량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일부 인테리어 마감재는 재활용 소재를 사용하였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공해 차량으로 분류되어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음 차단 기술이 강화되어 실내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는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를 줄이고 더욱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대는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 모델부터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트림이 마련되어 있어 소비자의 선택폭이 넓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성능, 디자인, 기술 면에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특히 유지비 측면에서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장기적으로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디자인, 성능, 안전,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두를 아우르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지니고 있든지 이 차는 분명히 그 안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차량 리뷰와 최신 자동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